안녕하세요, 충스입니다. 오늘은 책 리뷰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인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좋은 책을 읽고 또 이렇게 함께 나누면 좋은 에너지를 함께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부터 책 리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소개하고 싶은 책은 바로 이 청소력입니다. 제가 이 책을 소개하고 싶은 이유는요, 제가 책 리뷰를 시작하려고 하는 이유와 동일해서인데요. 이 책은 정말 우리의 인생에 아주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책입니다. 저자 마쓰다 씨는 청소가 우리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이 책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청소의 힘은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나의 꿈을 이루도록 돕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진짜 자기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이 걸레 하나를 들고 자기 방부터 깨끗이 청소해보자고 합니다. 이 책은 총 사 장까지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 장은 제목처럼 완전히 소망을 잃은 곳에서 청소를 통해 극적인 변화를 일으킨 실제 사례를 소개합니다. 이 장은 구체적인 청소 방법을 가르쳐 주는데요. 내 안에 있는 문제들을 구체적으로 청소하는 방법을 바로 이 장에서 가르쳐 줍니다. 삼 장은 이렇게 배운 청소 방법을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 가르쳐 주고요. 이 청소력의 방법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파워업할 수 있는 방법을 삼 장에서 가르쳐 줍니다. 마지막 사 장은 이 지속적인 청소력의 파워업과 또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알려줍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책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 혹시 브로큰 윈도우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말로 하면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천구백육십구 년 스탠포드 대학의 심리학자 필립 짐바르도 교수는 이 치안이 그렇게 좋지 못한 골목에 비슷한 상태의 차 두 대의 보닛을 열어 주차를 시켜 두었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은 차 한 대는 보닛을 열어둠과 동시에 일부러 창문도 조금 깨놓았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을 방치한 뒤 상태를 살폈는데요. 그냥 보닛만 열어놓은 차는 일주일이 지나도 아무런 변화도 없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유리창을 조금 깨놓은 차는 방치한 지 십 분 만에 차 배터리가 없어지고 타이어도 전부 빼갔을 뿐만 아니라 차에 낙서를 하고 그 차 안에 쓰레기를 버려서 일주일이 지난 뒤에는 뭐 고철 덩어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브로큰 윈도우 법칙, 이 깨진 유리창의 법칙은요, 어떤 문제를 그냥 그대로 놔둬 버리면 그곳에서 일어나는 안 좋은 영향이 계속해서 일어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자는 깨끗한 방에서 행복한 좋은 에너지가 나오게 되고요, 이 더러운 방에 있으면 거기에서 안 좋은 불행이 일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의 상황에 따라서 좋은 에너지와 나쁜 에너지가 생긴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책에서는 그것을 자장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자인 마쓰다 씨는 이렇게 청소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바로 자신의 경험담 때문인데요. 지금은 성공한 씨이오로 살고 있지만 사실 처음부터 그가 성공한 인생은 아니었습니다. 아주 극단적인 상황까지 갔던 인물이었어요. 사업에 실패해서 큰 부채를 안았고 그로 인해서 늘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정을 제대로 돌볼 수가 없어서 끝내 이혼을 하게 되었죠. 이렇게 직장과 가정을 모두 잃고 폐인처럼 하루하루 정말 죽지 못해서 살고 있는 그때에 오랜만에 이 고등학교 동창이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동창생이 방에 들어서자마자 아이씨 뭐야, 뭐가 이렇게 더러워, 그렇게 얘기하고는 다시 돌아가 버렸습니다. 아니 오랜만에 와놓고 이 방이 더럽다고 그냥 막 인상 쓰고 나가버리니까 기분이 안 좋았겠죠. 아이씨, 무슨 뭐 저런 녀석이 다 있냐고. 그리고 다음날 이 동창생이 또다시 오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그냥 온 것이 아니라 온갖 청소할 수 있는 용품들을 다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마쓰다 씨에게 걸레 하나를 던져주면서 야, 너도 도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갑자기 막 방을 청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마쓰다 씨가 직장도 잃고 가정도 잃으면서 혼자 살 수 있는 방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환기를 하거나 청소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집 구석구석에 먼지며 쌓여있는 쓰레기며 그야말로 쓰레기장을 방불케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방 상태가 마쓰다 씨의 현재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긴 청소를 다 하고 동창생이 마쓰다 씨에게 어때? 기분 좋지? 하고 말하고는 빙그레 웃었습니다. 바로 이때부터 그가 청소 업체를 일하게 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결혼도 하고 지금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씨이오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방 상태는 좀 어떻습니까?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제 방을 한번 쭉 둘러봤는데요. 뭐 정신없이 쌓여있는 책들이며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는 전자제품, 그리고 온갖 잡동사니들이 떨어져 있는데 그야말로 제 마음의 상태를 가늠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너무 마음이 복잡하고 내 생각이 정리가 안 되고 늘 정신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구나 라고 생각했죠. 여러분들의 방 상태는 어떤가요?
제가 책을 보면서 참 흥미로웠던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버려야 할 것들 중에서도 과거, 현재, 미래라는 것이 있다는 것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시나요? 먼저 현재는요, 지금 이 순간 내 인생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을 버리라고 하는 건데요. 뭐 이런 여러 가지 가십거리들, 아니면 뭐 이렇게 공포물들, 음란물들 이런 것들은 어, 가능하면 빨리 지금 내 인생에 크게 도움이 안 되고 내 발목을 잡는 것들이니까요, 빨리 버리라는 것입니다. 과거는요, 내 영광을 나타내고 있는 물건들을 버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남친에게 받았던 물건들, 여친에게 받았던 선물들, 편지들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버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내가 이 과거에 있었던 나의 슬픔과 아픔과 고통을 나타내고 있는 이 물건들도 빨리 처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과거에 있는 물건들은요, 나를 자꾸만 과거에 매여서 살도록 만드는 힘이 있거든요. 그것이 썩 좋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빨리 이 과거에 매여 있지 않도록 우리가 이러한 물건들을 버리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미래는요, 나의 기대가 담겨 있는 물건들을 좀 생각하면 좋을 텐데요. 여러분, 사실 이게 좀 제일 잘 안 돼요. 우리가 집을 이렇게 청소하다 보면, 아, 이건 언젠간 쓸 거야, 이건 나중에 필요할 거야 라고 생각되는 그런 물건들이 있잖아요. 사실 우리가 살아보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언젠가 쓸 거라는 그 언젠가가 잘 찾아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살아가는데 크게 필요하지 않다면, 불필요하다면 빨리 그런 것들을 쓰레기통으로 버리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책의 삼 장은 이제 배운 청소력을 가지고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삼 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청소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청소하시나요? 해야 하니까, 귀찮지만 뭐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니까 하는 그런 모습으로 그동안 청소하지 않았나요? 우리는 청소라는 너무 좋은 것을 하지만 너무 안 좋은 마음으로 그동안 청소를 해왔습니다. 저자는 이 청소를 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내가 이 청소를 통해서 기뻐할 나의 소중한 사람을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와, 정말 이분이 나의 인생에 없었다면 나는 지금쯤 어떻게 되었을까? 내가 이분을 만나지 않았다면. 그런 마음으로 청소를 하면 정말 감사가 넘치고 좋은 에너지가 막 폭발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청소를 하실 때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을 기억하면서 생각하면서 한번 청소를 해보세요. 그러면 아주 행복하고 즐거운 청소가 될 겁니다. 내 인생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자는 마지막 사 장에서 강렬한 작심 삼 일을 권유합니다. 보통 사람은 뭔가를 하게 되면 한 삼 일 정도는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저자는 삼 일을 계속 한번 시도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삼 일을 하고 나면 자신에게 칭찬을 해보는 겁니다. 와, 오늘도 난 청소를 해냈어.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기뻐할 거야. 난 정말 멋진 녀석이야. 뭐 그런 식으로 자기에게 칭찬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좀 힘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어 이제 이게 휴일이라고 생각하고 좀 쉬다가 다시 좀 나아지면 다시 삼 일을 시작하고, 또 이렇게 조금 하다가 쉬, 좀 힘들면 좀 쉬고, 그렇게 다시 삼 일을 해서 이십일 일간을 하게 되면요, 그것이 엄청난 청소력의 파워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삼 일 뭐 그까이 거 한번 해봅시다. 이 청소력이라는 책은 두께도 얇고 또 읽기도 쉬워서 누구나 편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너무 소중한 우리 인생을 위해서 청소력 한번 읽어보는 게 어떨까요? 저는 충수였고요. 더 좋은 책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합니다. 안녕.